따뜻한 햇살을 만끽하며 푸른 잔디 위에서 즐기는 야외 퍼팅과 계절과 날씨에 관계없이 언제든지 즐길 수 있는 스크린 골프를 동시에 즐길 순 없을까? 즐거운 상상이 현실이 되는 곳. 스크린 골프와 실내 천연 잔디 퍼팅을 한꺼번에 즐길 수 있는 새로운 차원의 골프장. 세계 최초 하이브리드 골프장 하이골프. 수원 영통의 랜드마크인 하이골프. 총 300대의 주차 공간 중 골프장 이용 고객 전용 주차장인 지하 1층에서는 차에서 내리지 않고도 바로 골프백을 이동할 수 있는 골프백 드랍 존 서비스가 준비되어 있어 최상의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지하 1층의 프런트에서 체크인을 하고 골프 전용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면 곧바로 3층의 골프장에 도착. 부지 4,000평, 연면적 10,000평, 골프 8,000평, 근생 2,000평으로 이루어진 하이골프를 만납니다. 세계 100대 골프장 중 18개를 선정해서 해당 골프 코스와 일치하는 스크린, 부스, 그린 디자인으로 구성한 하이골프. 무소음 스크린 방식을 적용한 국내 최대 라운드형 와이드 스크린 부스에서 먼저 티샷과 아이언샷을 진행하고 온 그린이 되면 해당 천연잔디 그린홀에 특수 개발한 레이저 포인터가 골 지점을 표시하여 실제 필드 골프와 같은 생생한 골프 라운딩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필드와 동일한 bentgrass 실내 천연잔디를 사용한 그린홀에서는 최장 30m 그린, 퍼팅은 물론 벙커샷까지 가능하고 그린홀 중간에 쉬어갈 수 있는 그늘집이 마련되어 골프 라운딩의 재미를 더합니다. 세계 최초 천연잔디 18홀 골프장으로 2014년도 상반기 내 기네스북 등재 추진 중인 하이골프. 지상 3층의 오픈 스크린 골프 연습장은 물론 유명 강사진으로 구성된 골프 아카데미에서의 1대1 강습과 벙커샷 개인 레슨도 가능합니다. 회원제로 운영되는 피트니스 센터는 맞춤형 운동 가이드를 제공하는 최첨단 스마트 웰케어 4.0 시스템을 자랑합니다. 체성분 및 기초 체력 등을 1차 측정한 뒤 전문 트레이너와의 상담을 통해 회원별 운동 강도와 속도, 시간 등 맞춤형 운동 가이드를 스마트폰으로 제공하고 회원카드의 태그로 운동 정보를 실시간 모니터링하여 1대1 개인 트레이닝 서비스를 모든 회원에게 제공해드립니다. 지하 1층의 남녀 라커룸에는 심신의 피로를 풀 수 있는 최신식 사우나와 샤워실이 마련되어 있고 지상 1, 2층에는 패션 아울렛과 커피 전문점, 일본식 이자카야, 패밀리 레스토랑 등 최고의 맛과 편리함을 갖춘 근생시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비, 바람, 황사, 미세먼지 등 날씨와 계절에 구애받지 않고 주간은 물론 야간에도 천연잔디 퍼팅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곳. 수원 영통에서 새로운 차원의 골프장을 경험해보세요.